안녕하세요, 녹화입니다. 오늘 먹을 거는 갈비탕인데 평소와는 다르게 가격대가 살짝 조금 오른 정도의 음식입니다. 이게 사천 원대 제품인데 제가 시킨 건 아니고 가족들이 똑같이 냉동을 따라 사면서 집에 남아있는 거 제가 가져왔습니다. 고기 양은 이 정도면 한 끼 채우기 충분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면은 당면도 있습니다. 당면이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게 숟가락으로 퍼서 그렇지 젓가락으로 저으면은 좀 많아 보입니다. 국물도 진하고 맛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고기가 엄청 부드럽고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일반 식당에서 파는 그런 무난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고기인 것 같습니다. 밥은 제가 일부러 조금 가져왔는데 국물 맛을 최대한 해치지 않고 막 퍼먹고 싶어가지고 최대한 조금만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저번에는 그 반찬에 대한 댓글들이 좀 있었는데 이번에도 말씀드리지만 김치랑 깍두기 같은 거는 집에 가족들이 먹는 거 있는데 저는 귀찮아서 잘 꺼내 먹질 않습니다. 뭐 그릇도 쓰면 또 설거지거리 늘어나고 귀찮음이 항상 커서 문제입니다. 이 제품은 모든 사람들한테 추천드리기보다는 저처럼 돈 아끼시려는 분들 좀 많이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아, 사천 원대라 좀 그런가요? 저는 평소에 삼, 사천 원 엄청 아끼면은 이천 원대로 한 끼를 먹고 좀 많이 한다 싶으면 이제 오천 원까지 상한선을 두는데 이거는 사천 원대 식사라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. 제가 산 것도 아니고 가족들이 먹다가 한 팩 남아서 가져온 거기 때문에. 제가 진짜 잘하는 집을 못 먹어봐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이 정도면 진짜 맛있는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. 혹시 제품 궁금하신 분들은 설명란이나 댓글 어딘가에다가 링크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에도 제가 많이 떠들지 못했는데 항상 할 말이 고갈됩니다. 뭐 사람들도 다 아는 맛이겠고 제가 말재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진짜 멋 모르고 하는 초보죠, 초보. 근데 뭐 안 돼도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단 나으니까 이렇게라도 하고 있는 겁니다. 이거는 발라내기 어려울 것 같으니까 그냥 먹겠습니다. 이 요령만 생기면 뼈 금방 빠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구독자가 열여섯 명인데 나중에 구독하시는 분들보다 초창기에 구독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저한테는 감사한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진짜 지금 구독하고 계신 분들 전부 다 평생 행운이 가득하셨으면 좋겠고, 좋아요랑 댓글까지는 진짜 감사한 영역이거든요. 아, 아무튼 이게 전부 다 감사할 거밖에 없으니까 그냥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 영상마다 댓글 남겨주셨던 분들도 있고 해서 진짜 너무 감사하다고 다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아, 밥도 많이 남았는데 벌써부터 마무리 멘트를 친 게 아닌지 좀 걱정이 됩니다. 이 고기가 제 쪽에서 보면 맛있게 보이는데 맞나? 아무튼 진짜 맛있습니다. 소리가 들릴진 모르겠는데 방금 먹은 건 이가 안 좋은 분들한테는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아무튼 눈에 안 보일지는 몰라도 점점 성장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좋아요, 댓글, 구독까지 모두 해주시면 감사하겠고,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한 일 초라도 보셨으면 그냥 모두 감사드립니다. 아무튼 다 감사할 것들 뿐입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